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정말 어려운 시국이죠. 요즘 계속해서 암호화폐가 힘을 못 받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조금 준비하실 수 있도록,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좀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요. 집중력 있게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방 압력이 끝이 없어요. 지금 자, 이 여기서 제가 어떻게 얘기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지금 희망 고문의 멘트는 저는 절대 여러분들에게 권장해드리고 어, 차트에 대한 얘기를 담아드리고 싶진 않고요. 우선은 어떤 구간에서 긍정적인지를 살펴보셔야 되겠죠. 지금 매물대의 이탈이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죠. 자, 우선 일 차, 이 차로 나눴을 때 지금 이 귀, 고점이죠. 여기까지 여러분들 캣인어독스월드는 삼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자리가 열려 있습니다. 이거는 우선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런데 그럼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하죠. 그러면 항상 우리는 이 뉴스 내용부터 하루의 움직임을 살펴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미국에서 비트코인 준비금을 놓고 지금 삼월 칠일 날 이제 서밋, 그러니까 이제 회의가 백악관에서 전 세계 최초로 열리죠. 공식 자리는 처음입니다. 이 소셜미디어 계정에 한번 언급을 했을 때 좀 올라갔는데 실제로 그 이후로 상징적인 조치 평가가 실망스럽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실망스러우면 이탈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지금 코인 차트의 흐름은 그렇게 움직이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시황은 바이낸스를 살펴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삼 점 칠오 퍼센트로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에서 제가 매일 이 데이터적인 부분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바잉, 매수의 라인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황이 올라오면 어디? 우리 캣인어독스월드에도 반드시 영향이 긍정적으로 미칠 수밖에 없겠죠. 이 부분이 바로 그 내용에 대한 핵심본이라는 거예요. 자, 고래들의 이 대형 투자자들의 비트코인이 보유량을 다시 늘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일 개월 이상 비트코인의 보유량이 좀 줄이고 있었는데 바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강세의 모멘텀이 촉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긍정적인 해석들이 나오고 데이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고래들의 움직임의 변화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도 여러분들 뭐 멜라니아 여사와 같이 뭐 오피셜 트럼프도 상장을 시켰고 멜라니아 코인도 단숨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 이런 자금 누가 올리겠습니까? 바로 막강한 오일머니를 가지고 있는 이 중동 세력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어떤 부분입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행정명령 서명을 했죠. 자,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자, 오피셜 트럼프가 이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자, 멜라니아 코인, 여러분들 트럼프 밈코인에 이어서 멜라니아 밈코인도 출시하면서 지금 트럼프 일가, 굉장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펀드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 매수를 하고 있다. 자, 전세계 이 오일 파워로 전세계 부호들이 뭉쳐있는 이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 거기에서 여러분들 백만장자가 칠십삼 퍼센트의 암호화폐를 투자했거나 투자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굉장한 부호들과 이렇게 국부펀드에 대한 서명을 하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의 나라가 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국부펀드, 그러니까 나라의 세금을 모아서 여러분들 코인을 매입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은 절대 놓치면 안 되고요. 자, 거기에 있어서 중동 세력의 막강한 오일머니 파워로 투자 유치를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서 활발하게 진행을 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퍼스트 일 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일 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이월 이십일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코인의 가치는 오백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소통의 창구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이월 이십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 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오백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이월 십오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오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오백오십팔 점 팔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일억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삼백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또 이월 이십일 날 제가 정확하게 이월 이십이일 날 올라가는 구간 전에 이렇게 숫자 일을 보내주셨고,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한 시 이십오 분에 이 분 만에 답장을 드렸죠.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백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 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구십칠 원에 매수를 해서 삼백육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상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앞으로 또 어떤 코인이 수익을 날 수 있는지 제가 복사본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이 대화 내용을 정확하게 기재를 했더니, 자, 삼월에만 여러분들 여섯 개의 코인을 소각하면서 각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으시라고 이렇게 나오고 소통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만 남겨드릴 텐데요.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여러분들 오일 번입니다. 자, 여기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유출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도용 절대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만 받아가시고 제가 이 여섯 개의 코인 그 명과 자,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 메시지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오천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거, 힘들었던 구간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숫자 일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십 분 내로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세력들, 중동의 부호들, 트럼프 대통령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절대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많이 받아가십시오. 절대 유튜브 특성상 어디에 공개를 하거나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